박히도록 듣습니다. 지난 2015년, 16년 2년 연속으로 경제성장률이 0%대입니다. 제로 성장입니다. 우리 서민들은 체감 경기는 마이너스입니다. 지난 10년 가까이 전국 경제성장률보다 경남의 경제성장률이 계속 낮았습니다. 경남 경제 이제 완전히 위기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제조업이 위기입니다. 제조업이 힘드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같이 힘들게 되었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힘드시죠? 네! 경남 경제의 뿌리가 썩어가고 있습니다. 뿌리가 썩어가고 있는데 그동안 경남을 책임졌던 분들은 장밋빛 청사진만 내세웠습니다. 우리 홍준표 지사님은 빚 갚겠다고 하시면서 투자해야 될 곳에 투자를 안 했습니다. 우리 경남 경제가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경남을 만든 사람들에게 다시 또 경남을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경남을 위기로 빠뜨린 사람들에게 다시 경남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산청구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과거팀과 미래팀의 대결입니다. 경남을 위기로 빠뜨리고 다시 한번 경남을 과거로 끌고 갈 사람들에게 우리 경남을 맡길 수 없습니다. 홍준표 대표님 그리고 김태호 후보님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홍준표, 김태호 후보 이분들은 우리 경남을 과거로 이끌고 갈 과거팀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남은 누구에게 맡겨야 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김경수 도지사, 그리고 우리 허기도 군수까지 경남과 산청을 미래로 이끌고 갈 미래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 선거는 무너져가는 경남을 다시 세우고 우리 아이들에게 새로운 경남을 만들어줘야 되는 경남의 운명이 걸린 선거입니다. 사랑하는 산청구민 여러분, 저 김경수 지난 15년 동안 문재인 대통령과 호흡을 맞춰왔습니다. 이제는 경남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최상의 원팀입니다. 그리고 최강의 드림팀입니다. 경남과 산청을 함께 바꿀 수 있도록 문재인, 김경수, 허기도 이 세 사람에게 경남과 산청을 맡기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경남과 산청으로는 둘도 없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허기도 군수님 지난 4년 동안 고군분투해 오셨습니다. 도에 별 도움 없이 혼자서도 이렇게 산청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제